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그동안 그 코딩 교육을 잘 받아왔습니다. 그 1차시부터 15차시까지의 기초과정을 이제 다 완수하였고, 이제는 중급과정 1차시부터 20차시까지를 쭉 진행을 합니다. 여기 보니까 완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보고 아주 잘 됐다고 이렇게 쭉 다 댓글을 달아놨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초급 과정을 쭉 하는 과정에서 막상 해보면은 그다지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중급 과정에서는 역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초급 과정에서 익혔던 걸 기초로 해가지고 조금 더 좀 세련된 그런 작품을 만드는 과정이니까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선생님하고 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합시다. 알겠습니까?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일단 엔트리를 펴주세요. 이번 시간에는 가볍게 로봇 청소기가 이 방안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그런 모습을 한번 우리가 소프트웨어로 구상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 과정을 다 마스터했기 때문에 그냥 이 부분은 이런 것을 갖다 한번 만들면 어떨까 하고 이렇게 자동 청소기가, 이 로봇 청소기가 버튼만 딱 누르면 쫙 이렇게 청소하는 그런 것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우리 컴퓨터실에도 요 로봇 청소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로봇 청소기가 이렇게 리모컨 버튼만 누르시면은 이 컴퓨터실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있어요. 그런 것을 모습을 생각해서 자기 집 거실에 이 로봇 청소기 한 대 둬가지고 자기는 TV 보고 있는 사이에 그 로봇 청소기가 청소하는 그런 것을 한번 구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로봇 청소기가 쭉 이렇게 깨끗하게 자기는 TV 보고 스마트폰 다른 거 하고 있는데 이렇게 청소기가 깨끗하게 혼자서 이렇게 청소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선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만들기, 작품 만들기 눌러주세요. 자, 작품 만들기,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 과정을 거치면서 많이 해봐서 알 겁니다. 그렇죠? 자, 우선 여기 우리가 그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요 거실이 있어야 되고, 로봇 청소기가 하나 있어야 되고, 또 소파 이렇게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엔트리 로봇은 필요가 없으니까 삭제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한번 <clears throat> 프로젝트를 불러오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로봇 청소기라고 한번 로봇 청소기라고 로봇 자, 여기 청소기가 이렇게 있죠. 자, 로봇 청소기 여러 가지가 청소기가 이렇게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추가하고 됐습니까? 이 로봇 청소기가 또 너무 크면은 또 곤란하니까 이렇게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렇게 줄이고 요 위치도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뭐 방바닥이 적당한 위치로 이렇게 하고 이제 우리가 이 로봇 청소기에 코딩을 하면 되니까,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방바닥 배경을 해야 되겠죠. 배경도 거실 한번 해볼까요? 거실. 교실도 해도 좋고 한데 일단 거실에 보니까 이렇게 콘텐츠가 쭉 있습니다. 뭐 거실에 아니면 마룻바닥, 이렇게 마룻바닥, 마루가 있나? 거실 방, 그 깨끗하게 방 적당한 것을 하나 만들어야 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마룻바닥을 한번 볼까요? 마룻바닥, 이 마룻바닥. 자, 마룻바닥. 아, 마룻바닥 하니까 딱 나오네요. 마룻바닥. 자, 추가하겠습니다. 자, 마룻바닥에 이렇게 로봇 청소기가 있고, 이제 여기에 뭐 소파가 하나 있어야 되겠죠. 또 소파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소파. 자, 소파가 이렇게 있습니다. 요 한번 추가해서 이렇게 이제 세팅을 해둡니다. 물론 여러분들은 이제 더 창의력을 발휘해 가지고 실습할 적에 더 멋지게 구상해도 됩니다. 뭐 교실 바닥 하든지 뭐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배경을 하나 찍어 가지고 집어넣어도 돼요. 알겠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 선생님은 기본에 있는 이 콘텐츠를 가지고 와서 집어넣어서 이제 그 시작을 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요 코딩은 아주 간단합니다. 뭐, 요 움직이는 것은 요 로봇 하나밖에 없으니까, 로봇 청소기. 그렇죠. 요런 데는 다 코딩할 필요가 없죠. 오직 요것만 움직이면 되니까. 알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기초 과정에서 배웠을 적에는 뭐 서로 강아지도 움직이고 여기 주인도 움직이고 하니까 코딩을 여기도 해주고 저기도 해주고 두 군데를 해줬지만은 여기서는 간단하게 로봇 청소기 요것만 해주면 되니까. 그렇죠? 자, 요것을 한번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초 과정을 거치면서 감 잡았을 거예요. 아, 이거는 그냥 로봇 청소기 요것만 코딩 해주면 되겠구나. 알겠습니까? 자, 그럼 요거 한번 코딩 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자, 가져옵니다.
자, 가져와 가지고 우리 시작하기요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가 요 로봇이 그 뭐 청소를 하는 거지만 이 색깔, 이 바닥을 갖다가 색깔을 이렇게 쭉 칠하는 것, 칠해 가지고 이렇게 꼭 청소하는 것처럼 하얗게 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서 붓을 가지고 와서 칠하는 것을 해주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딱 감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리기 시작하기 딱 버튼 누르면 이제 그립니다. 그래서 붓의 색깔을 갖다가 우리가 여기는 이런 색깔로 되어 있지만은 붓의 색깔을 바꾸면 됩니다. 붓의 색깔을 여기 색상이 요 클릭하면은 요 색상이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뭐 흰색에 가깝게 흰색으로 해주면 되겠죠. 흰색. 그렇죠. 여러분들이 보고 이렇게 체크만 해주면은 이렇게 색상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흰색으로 쭉 되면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가 되겠죠. 자, 흰색으로 정하고, 그 다음 붓의 굵기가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붓의 굵기도 정해줘야 되겠죠. 붓의 굵기가 요 로봇의 크기에 맞게끔 해주면 됩니다. 지금 현재는 로봇 청소기가 요 소파보다 더 크니까 조금 줄여주겠습니다. 이렇게 조그만하게, 조그만하게 줄여주고, 요 로봇 청소기가 한번 봅시다. 한 어느 정도 크기인지 보니까 20, 40, 요 하나가 20이니까 이 너무 커, 뭐 한 40 정도면 될까요? 요 소파를 조금 더 키울까요? 이렇게 좀 키우고, 로봇도 조금 더 줄이겠습니다. 한 20 정도로 아주 작게. 자, 여기에 보면은 로봇 청소기 또 너무 작네요. 적당하게. 여기에 눈금 하나가 20이니까 한 20 정도 되게끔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요 붓의 굵기를 우리가 여기에 붓의 굵기를 체크해 가지고 여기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요 지금 이제 요 눈금을 이렇게 없애겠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없애겠습니다. 자, 없애고 여기 붓의 굵기를 이렇게 가져와 가지고 요 아까 눈금이 20 정도 된댔죠. 여기 보다시피 한 20 정도 되니까 20만큼 바꾸기, 20만큼 바꾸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플레이 하면은 이제 이게 지금 현재까지는 이 로봇 청소기가 지금 움직이는 코딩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가만히 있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움직이게끔 우리가 또 코딩을 해줘야 돼요. 요까지는 이제 그 로봇 청소기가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하면은 이렇게 하얗게 색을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붓의 굵기를 20만큼 해서 쫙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 여기다가 이제 우리가 움직이게끔 하기 위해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우리가 기초 과정에서 우리가 그 멍멍이가 이렇게 이동하는 그런 것을 해봤듯이 그것을 구상하면서 하면 됩니다. 그래서 흐름에서 계속 반복하기를 하면 되겠죠. 계속 반복하기 가져와 가지고, 자, 이것이 이제 그 계속 이동 방향으로 움직여야 되겠죠. 이동 방향으로 천천히, 자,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움직이게 하는 우리가 그 멍멍이가 우리가 움직일 적에도 이런 걸 가져와서 기억이 날 겁니다. 그래서 이동 방향으로 10만큼, 100만큼 움직이게 하면은 뭐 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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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팍 이렇게 움직이니까 부드럽지가 않아요. 10만큼 정도 하면 부드럽겠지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그렇겠죠? 자, 10만큼 움직이게 하고, 근데 이 로봇 청소기가 쭉 가다가 이 벽에 딱 닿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가버리면은 화면 밖으로 나가버리면 곤란하겠죠. 그래서 벽에 부딪히면 다시 튕겨 가지고 이렇게 안으로 또 들어와서 요 벽에 닿으면 또 튕기고 튕기고 이렇게 해서 이 방안을 청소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만일 우리가 그 먼저 해봤을 거예요. 자, 만일 벽에 부딪히면은 이렇게 그 튕겨 나오게끔 해야 됩니다. 만일 이라면 요거 가지고 오겠습니다. 만일 요 벽에 닿는가 해가지고 벽에 닿으면 튕겨 나오게끔, 만일 요 판단에 가가지고 만일 벽에 여기 있죠. 요 가져와 가지고 요 부분을 벽에 이렇게 벽에 닿았는가 만 닿았으면 이렇게 안으로 튀겨 들어와야 되니까, 그렇죠. 닿았는가 이라면 해가지고 이 로봇 청소기가 요 탁 벽에 닿으면은 다시 안으로 들어와서 또 청소하고, 벽을 닿으면은 또 청소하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벽에 닿았는가 이라면 이제 그래서 방향을 딱 바꿔 가지고 로봇 청소기가 방향을 바꿔서 또 안으로 들어와야 되겠죠. 그래서 만일 벽에 닿는가 하면은 방향을 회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움직임에서 우리가 방향을 회전하는 걸 주겠습니다. 방향을 뭐뭐뭐 회전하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방향을 여기 있죠. 방향을 회전하기. 방향을 여기 있네요. 방향을 회전하기. 자, 방향을 여기서 우리가 90도로 또 딱 꺾이면 또 곤란하니까 한 130도 정도로 딱 하면 이렇게 탕 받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튕겨 나가겠죠. 그래서 한 130도 정도, 130도 정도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130만큼 회전하기. 됐습니까? 회전하고 그런데 이것이 쭉 가다가 벽에 탁 닿으면 좋은데 튕겨나가지고 이 소파에도 또 닿으면 또 소파도 튕겨나와야 되겠죠. 왜냐하면 이 상태에서 그냥 플레이 시켜버리면은 그냥 이렇게 하다 소파에 닿으면 소파까지도 다 색깔을 칠해버리니까 이렇게. 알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소파에 닿으면은 또 튕겨나오게끔. 지금은 요 소파가 <laughs> 그림의 앞으로 나오니까 이것도 괜찮은 방법이 되겠지만은 소파 요쪽으로 막 계속 지나다니면 이거 뭔가 좀 이상하겠죠. 그래서 소파에 닿으면 또 튕겨나오게끔 이렇게 또 우리가 코딩을 해줘야 됩니다. 지금은 요 그림의 배경의 앞으로 이렇게 배경 앞으로 이렇게 그 소파가 그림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지, 실제에서는 로봇 청소기가 요 소파에 닿으면 튕겨 나오는 것이 정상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정지를 시키고, 그래서 소파에 닿으면 또 튕겨 나오게끔 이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일 벽에 닿으면은 튕겨 나오고, 자, 그리고 요거 갖다 그대로 코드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그대로 만약 그대로 지금 요걸 체결을 잘해야 됩니다. 여기 위에다 체결하면 안 돼요. 요 밑에 똑같이 동일하게 만일 만일. 그래서 여기에 소파에 닿는가, 소파에 닿는가 하면은 역시 또 130만큼 움직이기. 자, 이렇게 해서 플레이 시키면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알겠습니까? 이렇게 소파에 탁 닿으니까 이렇게 탁 튀겨 나오죠. 그래서 깨끗하게 이렇게 청소가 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 딱 보고 방금 선생님 설명한 걸 딱 들으면서 딱 보면, 야, 이거 참 로봇 청소기가 요런 원리에 의해서 진행을 하는구나. 코딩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실제로 이렇게 로봇 청소기 설계할 적에도 이렇게 합니다. 알겠습니까? 회로도에 이렇게 입력해 놓아요. 자, 그래서 센서가 있어 가지고 요 벽에 닿으면 튕겨 나오고, 또 물체에 닿으면 튕겨 나오게끔 이 망원 렌즈, 렌즈가 달려 가지고 그렇게 GPS까지 요새는 내비게이션까지 달려 가지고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코딩이라는 것이 뭐 별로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생활 속에서 있는 것을 좀 더 편리하게끔 하기 위해서, 아, 이런 것도 구상하였구나, 이렇게 느끼면 됩니다. 어때요? 아주 간단하지만은 뭐 좀 그럴듯한 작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또 요것을 우리가 중급 과정에서 조금 더 응용해가지고 여기다 그 소리를 줘가지고 삥, 팅 닫고 닫을 때 퉁 소리 나면서 또 삥 이런 식으로 퉁 닫고 이렇게 그런 소리까지도 집어넣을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런 것까지도 이제 중급 과정에서는 자기 스스로가 한번 요걸 가지고, 아, 나는 이거보다 더 잘 만들 수가 있어. 이 이렇게 우리 학급에 있는 교실도 이렇게 청소하게끔 내가 직접 교실 사진을 찍어 가지고 또 책상도 좀 몇 개 놓고 해가지고 구상을 해보겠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렇게 하고 이렇게 로봇이 움직일 때 소리도 내고, 가령 뭐 여기 뭐 멍멍이가 있으면은 멍멍이가 멍 하고 이렇게 로봇 청소기를 발로 찬다든지 그렇게 또 구상할 수가 있어요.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이 기초 코딩을 가지고 소리도 좀 집어넣고 하면은 훨씬 재밌는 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코딩을 몇 개 해보면은 야, 참 이거 뭐 재밌는데 요 게임도 만들 수가 있겠는데, 이렇게 얼마든지 가능해요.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요번 시간에 이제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완성이 됐죠. 자, 완성이 됐으면은 여기 작품 제목을 써보겠습니다. 코딩 중급 과정, 이렇게 우리가 코딩, 자, 중급 과정, 이제 1차시입니다. 1차시, 1차시. 자, 1차시 학번 이름 적어야 되겠죠. 가령 2학년 11반이면 11반 55번 뭐 홍길동 이렇게 똥. 자, 우리가 뭐 여러분들이 이 작품을 제출할 적에는 이렇게 하지만은 다음에 여러분들이 직접 만들 적에는 이거 제목을 그냥 로봇 청소기 이렇게 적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하고, 자, 저장했습니다. 여기에 저장할 적에도 뭐 요렇게 저장하기, 복사본으로 저장하기도 있고 내 컴퓨터에 저장하기도 있고 이렇습니다. 여기에 저장하게 되면 그냥 엔트리 사이트 자체에 저장이 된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작품 보기에 보면은 방금 저장한 것이 작품 조회해 보면 나옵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저장을 했으니까 요걸 갖다가 이제 학급에 공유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작품 공유하는 것은 기초과정에서 많이 했었습니다. 여기 엔트리 클릭해 가지고 여기서 공유하기, 학급 공유하기 딱 눌러 가지고 우리가 기초과정에서 하던 거 선생님은 이미 여기에 한번 작품을 넣어 봤습니다. 미리 이렇게 만들어 보라고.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뭐 작품, 그래서 요거 중급 과정 요렇게 체크해 주고, 뭐 많이 우리가 기초과정에서 많이 했으니까 이렇게 쭉 체크해 주고 전체 동의해 주고 불러오기 하면은 이렇게 하나 작품이 또 들어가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요거는 이제 먼저 해봤고, 자, 됐죠? 요렇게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그 여기 중급 과정 1차시 훌륭하게 마무리한 거예요. 이렇게 다 됐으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요거 갖다가 딱 해가지고 역시 뭐 캡처하면 되겠죠. 요렇게 우리가 R 캡처 가지고 이렇게 딱 캡처하면 돼요. 요렇게 캡처 가지고 여기다가 바로 적겠습니다. 그 여기 자기 학번 이름 가령 2학년 11반 55번 이렇게 직접 적어요. 알겠습니까? 적어서 홍길동 이렇게 홍길동, 자, 뭐 이렇게 자, 홍길동. 자, 됐습니까? 이렇게 홍길동. 됐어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요걸 갖다가, 이렇게 복사, 그냥 복사 뜨면 됩니다. 복사. 복사해가지고, 요, 우리가 R캡처를 한 것은 바로 복사해가지고, 그냥 이걸 갖다가 그냥 코딩 교육 1학기에다가 이렇게 바로 이렇게 글쓰기 해서 그냥 바로 이렇게 우측 버튼 눌러서 붙여넣기 하면 바로 이렇게 방금 캡처된 거 복사한 것이 바로 뜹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코딩 뭐 똑같이 하면 됩니다. 코딩 중급 과정, 그렇죠. 1차시 1차시 뭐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이 홍길동 이렇게 해서 제출하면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확인 이렇게 누르면은 여러분들이 중급과정 1차시는 훌륭하게 잘 마무리된 거예요. 알겠습니까? 이렇게 해서 또 집어넣고 하면 됩니다. 자, 로봇 청소기, 뭐 우리가 뭐 로봇 청소기 코딩 뭐 이렇게 댓글로 하나 제가 선생님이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면은 이제 중급과정 1차시가 이제 자료 이제 쭉쭉 제출하면 되겠죠. 알겠습니까? 이것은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 쭉 하면 되니까 지금 기초과정을 아직 제출하는 사람들은 지금도 하고 있네요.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중급과정 1차시 이제 또 시작될 겁니다. 곧 시작될 거니까 잠시 기다려주고, 자, 그래 여기까지가 이제 다 완수가 됐으면은 이제 끝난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들이 실습을 한 작품을 이제 카페에도 올리고, 요 학급에도, 여기 학급에도 학급글 나누기 해서 공유시켜주고, 그렇게 하면 다 된 거예요. 자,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보다 또 재밌는 또 코딩으로 또 만나보겠습니다.